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샤를의 군사연구소 이세환입니다. 제가 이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아서 보다 근본적인 동맹의 의미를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한미동맹의 지나온 발자취와 앞으로 한미동맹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동맹이란 도대체 뭘까요? 자, 동맹이란 것은 여러분들 두 개 이상의 국가가 힘을 합쳤다는 거죠. 그럼 어떤 힘을 합치는 걸까요? 주로 당연히 군사력입니다. 그렇다면 왜 군사력을 다른 나라와 합치려고 할까? 이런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이 이어질 수 있죠. 이건 한마디로요, 주변 환경과 위협에 따라서 조금씩은 달라요. Case by case죠. 하지만 핵심 뭐냐? 국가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서 또 꼬리를 무는 의문이 나오죠. 군사력으로 대표되는 국력을 합치는 동맹을 맺으면 어떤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안전이 보장되는 것일까? 학자들은 대체로 동맹이 세력 균형을 통해 국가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국가의 행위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이 나와야 하죠. 한국은 6.25 전쟁 당시 소련과 중공의 지원하에 대한민국을 불법 남침한 북한에 의해 거의 패망할 뻔했습니다. 1950년 8월에는요, 뒤로 물러날 곳도 없는 낙동강 방어선만이 우리 수중에 남아있었죠. 6.25 전쟁을 통해서 한국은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자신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실 6.25 전쟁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가 수월하게 북진을 해서 통일을 이뤄낼 수 있을 것이라는 근거 없는 희망에 들떠 있었어요. 하지만 막상 공산군에게 침공을 당하고 보니 말 그대로 이게 희망사항일 뿐이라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습니다. 한반도를 무력으로 적화통일하려는 공산국가 소련, 중국, 북한의 군사력은요, 한국 혼자서는 도저히 대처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한반도에서 안보를 생각을 할 때 북한군만을 가지고 항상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북한군에다가 with Chinese Forces라고 해서 중국이 북한하고 국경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군은 1958년에 북한에서 철수를 하지만 언제든지 중국은 개입할 수 있는 그런 지리적인 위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북한군과 또 경우에 따라서는 중국군이 함께할 경우에 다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막는 억지력으로서의 이제 한미동맹, 그런 의미들이 이제 중요하게 있고요.
한국 전쟁부터의 한미동맹의 의미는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국 전쟁 발발 직후부터 유엔군이 구성이 되고 거기에 결국 미국이 주축인 역할을 하면서 한국 전쟁을 수행을 했고 결국은 북한에 의한 남침 야욕을 막는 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50년부터 시작했다라고 보는 게 저는 맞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Sweep south despite American air and naval action, it became obvious that ground troops would be needed. And solution.
그렇다면 미국은 왜 우리나라와 동맹을 맺었을까요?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을까요? 미국은 자신의 국가이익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만약 6.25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 지역에 다시 유사한 전쟁이 발발하면 자국의 군인들이 또 수십만 명 전장에서 죽을 수도 있다는 것에 대해 부담이 없었을까요? 사실 당시 미국의 당대 주요 수뇌부는 한미 상호방위조약의 체결에 부정적이었습니다. 미 정부는 6.25 전쟁 전이나 후에도 한반도의 가치를 크게 중시하지 않았었죠. 근데 여러분들, 이 1953년 전쟁이 끝날 당시에 우리 국민 1인당 소득은요, 67달러였습니다. 아프리카 국가 평균 수준에도 못 미치는 그런 처참한 수준이었어요. 그런 가난한 나라, 전쟁으로 국토가 잿더미가 된 나라, 공산주의 국가인 소련, 중국, 북한에 둘러싸인 나라와 미국이 조약으로 묶인 동맹을 맺고 싶었겠습니까? 아무래도 꺼려졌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맹을 맺게 된 이유가 뭐였을까요? 한국과 미국 간의 동맹이 맺어진 것은 한국의 적극적인 노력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6.25 전쟁 중에 이승만 대통령은 트루만 행정부의 줄기차게 동맹의 법적 기반이 되는 한미 상호 방위조약의 체결을 요구했었죠. 하지만 트루먼 행정부도 그렇고 그 뒤를 이은 아이젠하워 행정부 역시 조약 체결에 미온적이었습니다. 물론 압니다, 여러분들. 이승만 대통령은 우리 역사에서 공과가 분명한 사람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현대사에서 매우 민감한 위치에 있는 대통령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치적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국제관계에 있어서만큼은 평가를 받을 만한 인물입니다. 그는 일찍이 미국에서 외교 활동을 하면서 현실 국제정치를 경험했습니다. 또한 조지 워싱턴 대학, 하버드 및 프린스턴 대학에서 석사와 박사학위 공부를 하면서 미국의 역사와 대외정책에 대해 깊이 연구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향후 두 번 다시 공산주의 세력이 한국을 침략할 생각조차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주한미군이 직접 한반도에 주둔함으로써 공산 측의 교전 시도 시 미군이 즉각적으로 여기에 개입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것이 최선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한미 상호방위조약 체결을 위한 정부 차원의 설득과 협상 작업은 그것대로 진행하면서 마침내 국운을 건 계산된 모험을 시도합니다. 1953년 6월 18일에 돌연 2만 7천 명의 반공포로를 석방하게 됩니다. 이 반공포로의 석방은요, 사실 참전 당사국 모두의 합의가 있어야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반공포로를 갑자기 석방함으로 인해서 국제적으로 파장이 큰 사건이 벌어지게 되죠. 더군다나 자유민주주의 진영 유엔군의 수장을 자부하는 미국과 협의 없이 전쟁 포로를 석방한 것은 미국의 위신과 국제적 신뢰에도 영향을 미치는 대사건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은 그야말로 경악했죠. 미 행정부로서는 한시바삐 휴전협정을 마치고 국내 정치 문제에 집중하려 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반공포로 석방으로 공산 측이 크게 반발하게 되죠. 미국은 이 반공포로 석방 사건을 계기로 만일 한국과 동맹을 맺지 않는다면 향후 이 지역에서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인식을 확실히 새기게 됩니다.
미국이 1953년 6월에 반공포로 석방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경험을 하면서 한국군이 미국의 승인이나 협의 없이 단독으로 북쪽으로 북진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제 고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한미관계 문서들을 쭉 보면 미국의 대한 정책의 제일 핵심은 한반도에서 다시 한번 한국전쟁과 같은 전면전이 일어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제 그럴 경우에 미국이 많은 군사비를 한반도에서 또 쏟아야 되고 다른 급한 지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반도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면전을 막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편으로는 북에서 내려오는 것도 막아야 되지만 남에서 북으로 올라가는 것도 막아야 될 필요가 있다.
국제정치학에서 동맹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학자들은 한미 동맹처럼 강한 국가와 그렇지 않은 국가가 맺는 동맹을 비대칭 동맹이라고 명명합니다. 이 비대칭 동맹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가 뭐냐? 동맹을 맺는 두 국가의 목적이 다르다는 것이죠. 비대칭이라는 의미를 통해 우리가 명확하게 인식해야 할 점이 바로 이겁니다. 한미동맹에서 양국 간의 입장이나 위치가 비대칭인 것은 동맹의 궁극적 목표인 자국의 안전보장을 위해 어느 한쪽이 상대를 더 절실하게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른다는 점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죠. 한미동맹의 비대칭성과 한국의 의존성을 언급하면서 이제 한국이 이 정도 성장했으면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자주적으로 스스로 힘으로 국방을 해봐야 하는 거 아니냐 하고 이런 말을 하죠. 듣기엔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요, 과연 지금의 한국의 상황이 우리의 안전보장을 스스로 확신하고 최악의 경우 전쟁이 발발했을 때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그런 때일까요? 그렇다 아니다를 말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즉, 불확실하다는 거죠. 왜 불확실할까요? 북한의 군사적 위협이 여전히 심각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안전보장을 하고 싶지만요. 당연히 우리 스스로 안전보장하고 싶죠. 그런데 북한이라는 뚜렷하고 심각한 위협이 존재하고 그 북한이라는 나라는 예측 불가능한 비합리적인 국가입니다. 휴전 상황에서 우리 해군의 함정을 공격하고 서해 북방 한계선 인근에 위치한 우리 영토인 연평도의 민간인을 대상으로 포격을 가하는 것이 북한의 실체입니다. 도대체 이 세상에 종교적 과격분자와 테러리스트 말고 또 누가 이런 짓을 합니까? 우리는 이런 일에 분노하거나 황당해하지만 말고, 그렇다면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보다 더 큰 일이 일어난다면 나는 무엇을 가지고 대응해야 할 것인가까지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북한 입장에서도 사실은 제일 신경 쓰이는 게 사실은 미군이죠. 그리고 미군이 92년에 전략 핵무기를 다 철수를 하기는 했지만 미군이 가지고 있는 이 전략 자산이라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주한미군이 있고 한미동맹이 있다라는 거는 북한으로서의 어떤 북한이 도발하는 것을 억제하는 억지력으로서의 충분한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인 것 같고요.
앞서 제가 비대칭 동맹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만약 계속해서 비대칭적 구조로만 흘러간다면 성공적인 동맹관계가 되었을까? 아마 굉장히 어려웠을 거예요. 사실 우리가 한미동맹을 유지하면서 위기의 순간도 수차례나 있었습니다. 어느 동맹이나 굴곡은 있기 마련이죠. 하지만 한미는 이를 지혜롭게 극복했습니다.
이제 50년대에도 몇 가지 좀 이 중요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예컨대 미국이 한국에 군사원조를 주는데 그 원조품을 일본에서 사가지고 오는 거에 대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강력히 반대를 했어요. 그래서 원조 구매지 문제가 있었고요.
1970년대에 뭐 역사적으로 많이 알려진 것처럼 데탕트가 시작이 되면서 그 이전부터 베트남 전쟁 60년대 후반부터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있었고, 실질적으로 70년대에 닉슨이 등장하면서 주한미군 일부 철수가 됐고, 다시금 카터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주한미군 철수를 계속 추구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1970년대가 가장 한미동맹의 큰 위기 중에 하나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위기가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한국, 일본, 독일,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나토 같은 부유한 국가를 미군이 주둔하면서 지켜주는데 저들 국가는 제대로 된 방위비도 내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왜 저들 국가를 지켜줘야 되느냐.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것은 우리한테 굉장히 큰 도전이 됐고, 그리고 동맹을 비용 편의적으로 보니까 50배의 증액을, 물론 뭐 그렇게 안 되긴 했습니다만 그것은 동맹의 기본을 흔드는 굉장히 뭐라면 어려운 그런 4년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한미동맹의 시작은 비대칭적 동맹으로 출발했고 여러 위기도 있었으나 우리는 세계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엄청난 속도로 초고속 성장을 하며 꾸준히 동맹의 균형을 맞출 수 있었어요. 또한 자유민주주의라는 핵심적 가치를 변함없이 공유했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적인 동맹관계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역으로 저쪽에 있는 예를 들어서 중국과 북한 또 러시아와의 그런 관계를 보면 그들은 뭐 냉전기에 그 사실상 공산주의권에 있었음에도 굉장히 반목과 갈등을 굉장히 심하게 했고, 그리고 지금의 나타나는 모습도 결코 저는 가치를 공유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렇다면 그쪽에서의 지속력과 한미동맹이 갖고 있는 지속력은 굉장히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합니다.
한미동맹의 특징 중에 하나가 나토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수정은 되진 않았지만 나토 가입국의 문제도 좀 변화가 있고 나토의 작전 범위도 변화가 되고, 근데 한미동맹에서의 상위방위조약은 70년 동안 한 번도 안 바뀌었어요. 워낙 이 조항 자체가 단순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이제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억지력으로 작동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역사적으로 볼 때 이렇게 길게 동맹이 조약이 바뀌지 않고 계속된 게 아마 세계사적으로 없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그런 동맹 관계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전쟁의 잠재적 가능성과 미래 예측의 불확실성이 동시에 존재하는 지금의 상황에서 절박하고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 우리나라의 안전을 수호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한미동맹을 통해 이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는 겁니다. 한반도에서 그 어떤 군사적 도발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한미의 굳은 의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북한은요, 우리에게 핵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 위협이 나날이 더해지는 지금은 자주 국방도 중요하지만요, 한미동맹 내에서 보다 긴밀한 협력과 우호 증진을 응원하고 국가의 안전을 확실히 보장하기 위해서 현장에서 묵묵히 노력하는 사람들을 위해 박수를 쳐줘야 할 때입니다.
그 얼마 전에 있었던 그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있었던 워싱턴 선언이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사실상 미국이 줄 수 있는 최대치의 제도적인 긴밀성, 의미를 확장 억제에 실겠다라는 것을 문서화해서 명문화해서 밝힌 첫 번째 사례고요. 미국이 그 많은 동맹국이 있습니다만 문서화해서 확장 억제를 얘기한 것은 첫 사례였고, 뭐 그 당시에 바이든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또 밝힌 걸 보면은 북한이 어떤 종류의 핵을 쓰면 그것은 정권의 종말이다라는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도 있었고,
지나온 70년은 분명히 대단히 성공적인 동맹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한미동맹은 적잖은 도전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워낙 북한이 핵을 고도화하니까 우리 한국민의 입장에서는 그것에 대한 신뢰도의 의문이 자꾸만 생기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뭐 그런 핵무장에 대한 여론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그 문제에 대한 해결이 필요하죠. 중장기적으로 한미동맹의 도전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일단 전작권 전환이 여전히 유효하죠. 그것이 지난 사실은 뭐 상당 기간 10여 년 이상을 모든 한미동맹의 이슈를 다 잡아먹었습니다. 그래서 참 안타깝게도 동맹 자체가 그렇게 생산적인 논의가 이루어지지 못했고, 근데 여전히 전작권 전환은 우리가 해결해야 할 숙제로 남아있으니까 과연 어떤 시점에 어떻게 전환을 하는 것이 고도화된 북한 위협에 대해서 한미가 대비태세를 약화하지 않고 이것을 순조롭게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숙제도 남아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상호 간에 계속해서 좀 신뢰를 쌓아가는 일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신뢰를 쌓는 게 무조건 상대방 쪽의 얘기를 다 들어주는 거가 저는 능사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의 정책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그 정책에 서로 간에 어떻게 도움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충분히 논의를 하고 서로 간의 국가 이익에 의해서 가는 외교 방향들을 이해하는 게 첫 번째 있다면, 두 번째는 상대방의 이익을 좀 침해하더라도 불가피하게 내가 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있어요. 그럴 때 사전에 양해가 되고 서로가 이해하는 뭐 이런 어떤 관계들, 저는 그거를 70년 동안은 못 해왔다고 생각해요, 제대로. 근데 앞으로는 이제 그런 관계들이 서로 맺어줘야 된다.
한미동맹 앞에 놓인 수많은 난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풀어가야 하느냐가 앞으로 한미동맹의 성패를 가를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즉, 지나온 70년보다 앞으로의 70년이 더 중요한 거죠. 왜 그러냐고요? 지금이 한반도에 있는 우리나라의 전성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전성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한미동맹의 앞으로의 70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한미동맹이 지금까지는 겉으로 드러날 때는 굉장히 이 정치적이고 안보적인 측면에서 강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물밑은 사실 경제입니다. 결국은 교역의 문제고 무역의 문제고, 그만큼 이제 한국의 상황이라는 게 1953년의 상황과는 달라진 거고 미국도 달라진 거고, 그럼 이제 한미동맹을 좀 더 포괄적인 관계들로 저는 이제 좀 전환할 필요성이 있는 시기가 왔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경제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
저는 그것을 그 규범에 기초한 국제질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유무역, 열린 다자주의, 법치, 우리한테는 사실은 한국한테 익숙한 개념들입니다. 이 개념들, 이런 원칙이 저는 한국의 안보를 보장했고, 그리고 한국의 번영을 이만큼 가져온 핵심 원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 그 원칙 하에서 동맹도 앞으로의 70년을 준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미동맹은 강대국과 약소국 간의 비대칭 동맹으로 출발했습니다. 한국전쟁의 폐허 속에서 우리나라가 할 수 있었던 유일한 선택이었죠. 또한 지금도 여전히 북한으로부터 상시적인 위협을 받고 있는 한국의 입장에서 한미동맹은 한반도 전쟁 억지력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부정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특히 지난 70여 년 동안 굳건하면서도 보다 성숙한 동맹으로 자리매김하면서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는 모범적인 동맹입니다. 그리고 지나온 70년보다 앞으로 70년이 더 중요한 동맹이죠. 아직 한반도에 전쟁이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린 잊지 말아야 합니다.